안녕하세요. 우리는 미추홀구 정신건강복지센터의 마스코트예요.
저는 토다미.
저는 보듬이라고 해요. 만나서 반가워요.
오늘은 공황장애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먼저 우리가 공황장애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는지 같이 오엑스 퀴즈를 풀어보면서 알아보아요. 첫 번째 퀴즈. 공황장애는 연예인들이 겪기 쉬운 병이다.
응. 정답은 X.
맞아요. 이전에는 공황장애가 많은 관중들 앞에서는 연예인들이 겪는다는 인식이 있기도 했습니다. 그렇지만 최근에는 일반인들도 공황장애로 인해 정신건강의학과에 내원하는 경우가 많아요. 두 번째 퀴즈. 공황장애는 정신력이 약해서 걸리는 것이다.
응. 정답은 O.
흔히 우울증 등 여러 정신질환에 대해 스스로 이겨내야 하고 정신력의 문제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하지만 뇌 속에 있는 불안감을 느끼는 회로가 과반응하는 현상으로 정신력과는 별개의 문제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퀴즈. 공황장애는 약물 치료를 시작하면 평생 약을 먹어야 한다.
응. 정답은 O.
공황장애의 경우 처음 증상이 발생하여 일상생활이 유지되지 않는 경우에는 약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증상이 호전되면 약 복용 기간은 수개월 정도로 짧을 수도 있고 꼭 평생 복용해야 하는 것은 아니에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공황장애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까요?
그럼 먼저 공황장애가 정확히 무엇이죠?
우선 공황발작을 알아야 합니다. 공황발작이란 이유 없이 갑자기 불안이 극도로 심해지며 숨이 막히거나 심장이 두근대고 죽을 것만 같은 극단적인 증상을 보이는 상태를 말해요. 공황발작은 주로 피곤하거나 음주를 많이 하였거나 흥분 등의 감정 고조 이후에 오기도 하지만 그렇지 않고 아무 특별한 일도 없는데 나타나기도 합니다. 한번 공황발작을 경험한 사람들은 그 엄청난 공포에 놀라 즉시 응급실로 가지만 검사 결과는 대개 정상으로 나오기도 해요. 따라서 공황발작을 여러 번 경험하게 되면 언제 또다시 그런 발작이 나타나지 않을까 하는 불안감을 항상 가지고 지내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걸 예기불안이라고 하는데 이 경우 사람이 많은 장소를 피하는 등 대인관계에 어려움이 발생해요. 이렇게 반복적인 공황발작, 예기불안, 행동에 부정적인 변화가 있다면 공황장애라고 해요.
그러면 공황장애는 왜 생기는 건가요?
공황장애의 원인은 개인의 성격적인 요인과 외부 상황적 요인으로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성격적 요인으로는 예민하고 걱정 많은 성격과 높은 불안, 민감도, 유년기 트라우마를 가진 경우를 말하고, 외부 상황적 요인으로는 대인관계, 학업, 업무 관련 스트레스 등이 있어요.
그러면 치료는 어떻게 하고 공황발작이 일어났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하나요?
공황장애 초기에는 일상생활에 어려움을 느끼기 때문에 약물 치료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는 인지행동 치료를 통해서 완화시킬 수도 있어요. 인지행동 치료를 통해 긴장된 몸의 이완이나 호흡 훈련을 하기도 하고, 두려운 감정이 있는 장소나 상황에 노출시켜 서서히 적응을 시도하는 방법을 사용하기도 해요. 보통 견디기 어려울 정도로 아주 극심한 공황발작은 이십에서 삼십 분을 넘지 않아요. 이렇게 앉아서 또는 누워서 안정을 취하면 증상이 완화되는 것을 느낄 수 있어요.
그럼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곳은 어디가 있을까요?
공황장애를 겪으면 약물 치료가 필요할 수 있으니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받기 위해 병의원에 방문하는 것이 좋아요. 시, 군, 구마다 정신건강복지센터가 설치되어 있는데 공황장애뿐만 아니라 정신질환과 관련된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치료에 대한 다양한 정보도 제공받을 수 있으니 필요한 경우 꼭 한번 방문해 보세요. 이 밖에도 심리상담기관에서도 관련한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와, 도움받을 수 있는 곳이 있다니 너무 든든해요.
그렇죠. 지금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공황장애로 혼자서 힘들어하지 말고 꼭 전문가와 상의하여 도움을 받길 바랍니다.
아쉽지만 이제 마칠 시간이에요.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